시편 46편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알람을 맞춘 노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소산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치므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곧 지존의 시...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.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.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. 하나님이 그성 중에 계심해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. 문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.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. 셀라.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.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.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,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. 이르시기를, 너희는 가만히 있어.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. 내가 묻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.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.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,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. 셀라.